아멘. 귀한 찬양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 좌우 앞뒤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쁘심을 받으시기를 위해 수고합시다. 이렇게 하면 너무 길죠? 예. 그래서 제가 짧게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시다. 아멘. 제가 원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시다라고 준비를 했는데 한번 또 이렇게 좀 밝게 웃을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한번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라고 말씀을 하면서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바로 하나님이시니 능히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이 구원을 이루어 나갈 때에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참 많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이 이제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그러니까 구원을 이루어 나가는 데 있어서 첫 번째 조건이 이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그 모든 일을 해야 하는데 그 시작이 모든 일을 하기 위해서는, 그 구원을 이루어 나가기 위해서는 바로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5절에 그리하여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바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가 되고 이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16절에 내가 다름질한 것과 같이 수고한 것이 헛되지 아니하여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먼저 짚고 넘어갈 것이 있는데요. 바로 이 모든 일을 할 때에 구원을 이루어 나가기 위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과연 어떤 세대 가운데서 그 일들을 감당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바로 오늘 설교의 제목입니다. 제목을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여기 어그러지고는 이제 원어로 스콜리오스라고 말하는데 뜻은 구부러진, 뒤틀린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문에서 말하고자 하는 뜻은 이 세대가 어떤 세대입니까? 어떤 가치관을 두고 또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에 대해서 말하는 것인데 그것은 구부러지고 뒤틀려진 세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타락하고 부패한 이 세상은 마귀 미혹을 받죠. 그래서 모든 보는 관점들이 어그러졌다는 것입니다. 구부러지고 뒤틀리고 삐뚤어졌다는 것이죠. 망할 것은 성공으로, 성공은 오히려 망한 것으로 평가하고, 죽는 길은 사는 길로, 또 사는 길은 죽는 길로 보는 것, 또 악을 선이라 하고 선을 악이라 하는 그러한 세대, 그러한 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다. 그리고 육체로만 돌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의 생각은 얼마나 육신적인 그런 삶을 살아가다 보니까 얼마나 삐뚤어진 생각만 하고 있겠습니까? 우리가 뉴스나 인터넷 기사들을 보면 좋은 소식도 있지만 절반 이상이 안타깝고 너무나 화가 나는 그런 소식들이 더 많은 것이 지금의 우리의 사회의 모습입니다. 이런 사건도 있었습니다. 보험금을 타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자기 가족을 고의로 사고를 내고 난 후에 그냥 사고였습니다라고 거짓말해서 돈을 타려고 하는 그런 소식들. 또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라고 준 성금들을 중간에서 가로챈 그런 공무원들에 대한 이야기 등등. 또 여러 가지 이런 이 뉴스와 인터넷에는 안타까운 소식들이 많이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왜 이런 걸까요? 이 모든 것이 다 삐뚤어지고 어그러져서 그런 것입니다. 우리들의 가치관이 완전히 왜곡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수단과 목적을 바꾸었습니다. 돈을 삶의 목적으로 삼는 자들의 결과를 판단적으로 또 단편적으로 보여주는 사건들입니다. 가치관이 삐뚤어져서 이러한 현상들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이 세대를 거스르는 세대다라고 말했습니다. 여기 거스르는 언어 디아스트레포라는 것인데 왜곡하다, 거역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거역하는 세대라는 거예요. 진리, 옳은 말씀에는 귀를 기울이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오늘 이 시대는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각각 옳은 대로 행했다는 사사시대와 같습니다. 마귀의 지식으로 모든 것을 보니 삐뚤어진 생각뿐. 이들이 진리의 말씀, 옳고 바른 것에는 관심도 없고 일부러 계속해서 어그러지고 삐뚤어진 또 거역하는 그런 때가 바로 이때라는 것입니다. 바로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옳고 바른 길을 가기 위해서는 진리를 듣고 순종하는 것이 되어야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고의적으로 귀를 막아버리고 듣지도 않고 내가 내 판단대로 할 것이다, 내가 내 판단대로 하는 것이 더 나았다, 더 잘할 수 있다 라는 그런 거역하는 때가 바로 이때라는 것입니다. 이런 때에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 세상에 어그러진 이 잘못된 가치관으로 모든 것을 평가하게 되면 그 결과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패망에 이르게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과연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를 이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이 세대 가운데에서 살아가게 하십니까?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기쁘신 그 뜻을 이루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이 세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기쁘신 그 뜻을, 하나님의 계획하시고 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을 이루어 나가기 위해 그것을 원하기에 우리를 이 세대 가운데서 살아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거 아십니까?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한 세대 가운데서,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기쁘신 뜻은 그러한 가운데서도 구원이 있고 구원의 선물이 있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를 통해서 또 경험케 하셨고 또 우리를 통해서 보여주기 위해서 이 세대 가운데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자기와 이웃의 구원을 또 이루어 나가는 것. 하나님은 이 세대 가운데서 우리의 구원뿐만 아니라 이웃의 구원을 이루어 나가는, 그렇게 이루어 나가라고 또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어그러지고 거스른 이 세대 가운데서도 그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어 드리기 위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15절에서 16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15절, 16절 말씀입니다. 15절 시작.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아멘. 첫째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바로 하나님 앞에서 흠없고 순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이 바로 이제는 흠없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순전한 생활을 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당시에 이제 이 흠이 없다라는 말을 1차적으로 뿔이 없다라는 뜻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뿔이 없다. 동물에게 뿔은 무기죠. 비록 방어용이라고 하더라도 이 뿔이 있으면 상당히 공격적으로 보이고 무섭게 위협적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히 우리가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갑자기 누군가 냉기가 흐릅니다. 갑자기 저분이 화가 난 것 같아요. 그럼 그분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우리가? 아, 저 양반 뿔이 났네. 이렇게 표현합니다. 뿔난 사람은 어떤 행동을 합니까? 공격적으로 변하죠. 위협적입니다. 상대방을 불안하게 하고 불편하게 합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는 흠이 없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흠을 이제는 없애야 한다는 거죠. 공격적이고 위협적인 자세를 가지고 있었다면 이제는 버려야 하고 다른 사람을 불안하게 하고 불편하게 만들지 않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런 의미에서 흠이 없다는 말 속에는 다른 사람들에게 비난받을 일을 하지 않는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흠 잡힐 만한 일이나 손가락질 당한 만한 일들을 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 우리 교회 공동체, 우리 성도들을 향해서 손가락질할 때가 언제인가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을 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특별히 성도 간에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아니 명령하셨는데, 그런데 만약 교회 안에 사랑은커녕 원망만 가득하다면 우리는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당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아니면 이미 교회 안에 성도 간에 사랑이 없다는 것 자체가 큰 흠이 될 것입니다. 사랑 없는 교회, 서로 사랑하지 않는 성도, 이보다 더 큰 흠이 어디 있겠습니까? 결코 이것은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자녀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순전하다는 것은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으려는 그 마음씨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마음씨, 마음. 원망이 행동을 또 뜻하고 시비가 그런 행동을 하게 되는 못된 마음을 나타내듯이 흠이 없다는 말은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을 의미하고 순전은 흠 없이 살고자 하는 마음, 즉 내면적인 모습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흠이 없고 순전하다는 말은 겉으로 드러나는 잘못된 행동이 없어야 할 뿐만 아니라 잘못된 생각이나 마음도 가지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뿐만 아니라 남들에게 보이지도 않는 이 마음에까지 신경을 써야 할까요? 그것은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흠이 없고 순전하게 살아야 이 세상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비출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어야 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오히려 가려버리는 그런 어두움 가운데 행동들을 한다면 그것은 곧 실패로 나타나게 되겠죠. 전도를 하러 나갔는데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기 위해 사랑으로 섬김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반대로 사단이 원하고 또 마귀가 미혹하는 그런 어둠의 그런 명령들을 우리가 그들에게 보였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의 자녀가 되겠습니까? 마귀의 자녀가 되겠죠. 대체로 빛을 비춘다는 말은 어두운 곳을 어떻게 하는 겁니까? 환하게 밝힐 때 쓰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말 속에는 세상은 어둡고 하나님의 자녀들은 밝다라는 뜻이 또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밝고 세상은 어둡다고 이야기합니까? 간단합니다. 우리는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져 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아멘. 이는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이룰 구원이 있다고 빌립보서는 계속해서 말하는 거예요. 이 구원을 이룰 첫 번째 목표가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자녀로서 흠없는 순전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기쁘신 뜻, 그 소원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라면, 바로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흠없고 순전한 생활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 말씀처럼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이 세대 가운데서도 오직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길 바라고요. 흠없고 순전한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감으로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우리들에 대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백성인 너희들이 어떻게 살아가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서 바로 생명의 빛으로 밝혀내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 각자에게는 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을 통해 세우심을 입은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적인 성공이라는 자체는 어떻습니까? 그리스도인에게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요? 세상의 성공은 다 어떤 명예, 또 물질적인, 또 어떤 세상의 가치로만 판단되어지는 것들에 대해서만 그 성공을 말하고 있죠. 그러나 단지 그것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이루시려는 하나님의 기쁘신 뜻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내 구원뿐 아니라 이웃을 구원하는 데에 어떻게 자신이 기여했는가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살펴야 합니다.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판단대로 우리가 성공을 위해 목적을 두고 목표를 두고 삶을 살아가는 것에 목숨을만을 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과연 내가 받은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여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복음 전하는 일에 내 이웃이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그 은혜의 자리에 우리가 얼만큼 쓰임받고 있었는지 또 기여했는가에 대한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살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소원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인생을 구원하시는 역사에 동참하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신이 구원을 잘 이루어갈 뿐 아니라 다른 사람의 구원도 잘 이루어 나가야 하는 것이죠. 그것을 사도 바울이 옥중에 갇혀서 이 거스르고 또 이 어그러진 이 세대 가운데 말씀을 하는 거예요. 자기 구원에 힘쓴 사람처럼 다른 사람의 구원도 너희들이 도와야 한다. 그래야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쓰임받는 일에 그 삶이 맡겨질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이 너를 사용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먼저는 우리 자신이 흠이 없게 되는 것, 곧 우리 자신의 구원을 이루어는 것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또 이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에 빛된 생활을 하는 것, 하나님께 흠없을 뿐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도 흠없는 순전한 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빛, 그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갈 때 오히려 세상에서 멸시와 천대받고 조롱당하는 삶을 살아서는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를 구원할 수 없다는 것이죠.
바로 세상 사람들 앞에서도 다니엘같이 흠없고 순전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를 정죄하는 사람들이 다니엘을 살펴봤죠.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가지고 올무를 놓지 않은 다음에는 그에게 아무 흠이나 허물을 찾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런 다니엘은 바벨론과 메대, 바사 나라까지 총리의 일을 감당하면서 자신이 하나님께 흠이 없는 자로서 그 하나님의 자녀로서 만들어져 갖고 흠없고 순전함으로 세상에 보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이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이 때이기 때문에 정직하고 바른 삶을 오히려 인정하지 않고 핍박을 할지도 모른다는 것이죠. 그러나 어두운 때에 빛은 반드시 필요하고 더욱더 필요합니다. 더 빛의 효력도 발휘되듯이 이런 때에 더욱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빛을 낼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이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 어둡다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세상. 그래서 바울은 이 디모데에게 이런 사람들을 멀리하라고 권면합니다. 그런데 이 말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단순히 이 세상 사람들, 불신자들과 가깝게 사귀지 말라는 뜻이 되는 것일까요? 아니죠. 그들을 본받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들처럼 되지 말라는 뜻이 담겨 있는 것이지 그들과 아예 상종하지 말라라는 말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빌립보서의 이 말씀을 대입해 보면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어그러지고 거스르지 말라, 흠이 없고 순전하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어두운 세상을 하나님의 빛으로 밝히 비춰 나가라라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어두운 곳을 밝히려면 일단 어둡지 않아야 합니다. 어두움이 어떻게 어두움을 밝힐 수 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는 어두운 세상과 같아야 할까요? 달라야 하겠습니까? 달라야 합니다. 그래야 세상에 빛을 비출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모든 일에 원망하고 우리가 마음이 시비로 가득하다면 어떻게 세상을 비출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그러지고 거스른 삶을 산다면 어떻게 세상을 밝힐 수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흠이 많고 순전하지 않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다시 한번 명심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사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결코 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애써 포장하고 꾸며보려고 해도 소용이 없죠. 다 티가 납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다시 한번 이 말씀 붙들면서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나아가 원망과 시비가 가득 찬 곳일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이 세상 가운데 보내신 이유가 분명히 뜻이 있기에 우리는 그 뜻을 감당하기 위해 우리는 오히려 원망과 시비가 없이 오히려 순전함으로 흠이 없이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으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또 그 일들을 감당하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것이 우리들의 순종으로 이루어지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과 이 순종의 이 희생으로 구원의 은혜로 희생의 역사로 된 것이라고 말씀하면서 바울이 여기에 대하여 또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2장 16절 말씀인데요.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아멘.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다름질, 수고가 헛되지 않다고 생각하고 보람을 느끼고 자랑하는 것은 바로 복음을 받는 자들이 말씀을 따라 그들의 삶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변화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 외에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이 과연 무엇이 있겠습니까? 이보다 더 귀한 것이 없고 기쁜 것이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만나는 현실에서 주님을 닮아가는 구원을 이루는 삶을 살 때에 자신의 구원 완성이 될 뿐 아니라 이는 하나님께서 바로 기뻐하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 삶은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에 빛이 되어서 그들을 생명으로 이끄는 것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것이 열매 맺어질 때에 교회의 수고와 다름질이 헛된 것이 되지 않아서 모든 성도들에게도 기쁨과 자랑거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해야 합니다. 그리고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삶을 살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흠없고 순전하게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한마디로 뭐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세상과 다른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결코 쉽지만은 않습니다. 우리는 이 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 우리의 육신의 정욕으로 인하여 너무나 힘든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육신은 연약합니다. 마귀의 미혹으로 인해 넘어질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러한 어두운 세상 가운데서도, 그러한 어그러지고 또 거스르는 그런 세대 가운데서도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다는 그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우리가 그런 세상 가운데서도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케 하기 위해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사실을 결단코 믿으시고, 또 그 믿음대로 삶을 살아가기 위해 기도하며 또 예배하며 말씀을 붙잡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무쪼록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위해 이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 없이 흠없고 순전함으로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흠없는 자녀로, 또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빛으로 부르신 것에 대한 감사를 이 시간 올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셔서 우리를 이 어둡고 어렵고 환난 가운데 있는 이 세대 가운데 우리를 흠이 없고 순전함으로 또 빛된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셨던 그 은혜에 다시 한번 감사하며, 그 구원의 은혜에 다시 감격하여, 그 구원의 은혜에 다시 감사하며, 그 구원의 은혜를 붙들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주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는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둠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어둠을 밝힐 수 있는 것은 빛입니다. 우리가 어둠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빛의 자녀로 삶을 살아가 그 어둠 가운데 나아갔을 때 빛으로 그 세상을 밝혀 어둠 가운데 있던 모든 귀한 영혼들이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될 수 있는 그 구원의 은혜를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를 사용하시고 그렇게 사용하셔서 우리 교회가 더욱더 열매 맺어나가는 귀한 사명 감당하는 우리 교회로 삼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말씀 붙들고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갈 때 성령님 도우심을 믿고 맡겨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